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작한 게 아니라 음, 시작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좀 발표할 게 좀 많습니다. 많아서 그래요. 에? 네, 왜요? 싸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와, 나 오늘 그 뭐야, 내가 준비하면서 공방 봤는데, 와, 씨발 이거 진짜 이 공방 운영자 이거 진짜 심해서 써야 돼, 얘들아. 이 채팅창 관리 아예 안 해주더만. 나 보는데 내가 얼굴이 붉어지더만. 와, 내가 진짜 남일 같잖아. 난 한번 겪어봤잖아, 저게. 저 정면에 채팅창 나오거든? 와, 관리를 아예 안 해주시네. 나 그거 보면서 여러분들 진짜 하... 아, 절대 공방 안 나가. 난 진짜 절대로 공방 안 나가, 여러분들. 예. 아, 채팅창이 존나 심해. 여러분 보셨어요? 아, 나 진짜 때려 죽어도 나 천만 원, 아니 일억 준다 해도 안 나가. 어. 관리를 아예 안 해주시더만. 내가 한번 겪어봤잖아, 얘들아. 그때 그 천다리, 천다리 공방. 예? 나 공황장애 있었을 때. 어? 막말로 피해 보상 다 받아야 돼, 운영자들한테. 어, 일억이면 나갈만 하지. 일억이면 여러분들, 예, 나갈만 하는데, 아, 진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절대 안 나갑니다. 그 미쳤어요, 진짜. 운영자 세네 명 딱 달라붙어가지고 채팅창 관리만 해주면 되는 거를. 음. 좀 심하잖아, 얘들아. 나 보니까, 아, 좀 미안, 그, 아, 내가 미안, 내가, 그러니까 나는 방송 그냥 보는 입장인데, 어, 어, 너무 불쌍하더라, 그냥. 예. 천만 원이면 나가지. 천만 원이면 나갈, 나갈만 하죠, 근데. 음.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요. 음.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술 식혜 있습니다. 여러분들, 술 식혜 있습니다. 일단 제가 술 식혜를 한 번도 진행도 안 해봤고 방송도 못 봤어요. 다른 사람들이 진행하는 거. 예. 일단 오늘 발표할 거를 오늘 어차피 술 식혜 때문에 다 온라인으로 디코로 다 참여하니까 그때 제가 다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찌레용이가 오천국에, 아니 왜, 아니, 아, 레옹이 왜 그러세요? 아, 레옹이 형님 왜 그러십니까? 아, 진짜 우리 우리 철기중대의 제일 큰 손, 진짜 우리 철기중대 학생들한테 퍼주시는 우리 찌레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파순 회장님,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아니 근데 저 양반은 여러분들 구라가 아니라 좀 그 덕후방이나 뭐 마토방이나 좀 많이 싸주신 형님이야. 어? 나는 나는 솔직히 안 받아도 되는데 여러분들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아 진짜 여러분들 제 마인드는 뭐냐, 에이비의 마인드. 우리 철기중대 학생들의 애비입니다. 제가 그냥 철기중대 학생들의 풍 많이 받으면 좋아요. 진짜 척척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구라가 아닙니다. 예? 예, 저는 광고로 때울게요. 진짜 나는 여러분들 차라리 내 방, 내 방송 십만 개 받는 것보다 우리 철기중대 학생들, 학생들이 십만 개 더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또 여러분들 뭉쿠몽 사월달에 복귀하죠. 우리 또 회장님. 제가 또 압력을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뭉쿠몽이 사월달에 이제 복귀한다고 저한테 피셜 때렸는데, 어, 아마 철기중대 좀 애들한테 후원이 좀 많이 가지 않을까. 예. 또 뭉쿠형이랑 나랑 또 친하잖아, 얘들아. 음, 큰 거입니다. 진짜 큰 거. 학생들한테는 큰 거입니다, 진짜. 오늘 여러분들 다 온라인 진행이에요. 제가 오프라인으로 하려 했으나 온라인 진행입니다. 온라인 진행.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 술을 또 워낙 또 잘 먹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열 번 가겠습니다. 저도 오늘 참여를 합니다. 저 오늘 열 배 먹는다는 마인드. 제가 또 아프리카 BJ 중에 제가 제일 술을 잘 먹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진짜 여러분 녹음기 안 할게요. 나 오늘 사고 친다? 방송 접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알아서 술 조절 컨트롤 할게요. 아니, 아니 진짜 거짓말, 얘들아. 아, 아 걱정.
님 팔만 개 너무 감사드려요. 남기모티. 안녕하세요. 팬가입하러 왔습니다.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그 말을 자. 아, 우리 또 구사 김씨, 구사 김씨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와, 철특으로 유입된 거 맞아요? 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분 좆대더만. 와, 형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우리 철기 중대에 큰 소리 한 명 더 생겼습니다. 오점만 유입이라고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삼만 개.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 형님 오십만 개 뭐 걸어주신다고 단톡에 써놨던데 그거 진짜입니까? 여자라고요? 잠시만요, 구상김씨 형님. 여자세요? 야, 고매 한번 올려봐, 저거. 제가 볼 때는 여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자니까 푸발방에 쏘는 거 아닐까요? 남자였으면 다른 이제 철인도 학생방에서 쐈을 텐데. 야, 아일누님은 아닌 게 여러분, 아일누님은 어떤 분이냐? 예? 대, 대기업의 자녀분이세요. 예? 대기업의 자녀분이세요. 아마 절대로, 절대로 아일누님 아닌 것 같고, 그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강남 같은 데 가잖아요. 저 그때 실제로 만났는데 보디가드 대동합니다. 보디가드 대동이에요. 예? 아이누님은 절대 아닙니다. 아이누님은 절대 아닌데 일단 야, 일단 빨리 고매 넣어봐. 고매 넣어봐. 고매 넣어봐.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병신 같은 새끼. 철기중대 수식기 아프리카 술고래 타봤습니다. 이 새끼 나한테 처발렸잖아요. 그때 기억나세요? 비거질 때? 저한테 주지 쳤잖아요. 예? 주지 쳤잖아요. 자, 일단 얘들아, 이건 좀 이해를 해줘. 뭐냐면 제가 온라인 술식회를 한 번도 진행을 못 해봤어, 얘들아. 일단 내 나름대로 그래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니까 제 나름대로 뭐가 재밌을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아스텔레니아 치역은 뭐냐 방금.
그래서 제가 일단은 대충 짜놨는데 오늘 또 같이 함께할 시발새끼 들어오세요. 어, 시발새끼 들어와.
오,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어.
인사 박아.
안녕하십니까?
그래, 앉아라.
아, 예, 예. 어, 예.
자, 일단 소령이랑 같이 할 거고, 잠시만요. 일단 오늘 오백만 원 상금 후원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오백만 원 상금 후원 받았고, 그 다음에 펀딩을 할까 말까.
네네. 어,
펀딩을 좀 해야 되지 않나.
펀딩을, 근데 펀딩을 하면 반칙이 있어야 돼.
파수님 오천 개 너무 감사드려요. 낭비모띠.
아니 잠시만, 파수나 또 왜 그래 이 씨발년아.
어,
왜 싸? 이런 거 하지마.
국수님 별풍사탕 배달 왔어요.
별풍사탕.
아, 그렇죠. 그냥 별사탕. 여러분들 사탕은 뭐니 뭐니 해도 별사탕입니다.
아이고, 파순씨 감사합니다.
아이고 파수나.
고맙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화이트데이가 원래 좋아하는 사람 사탕 주는 건데 이런 거 하지마. 나 좋아해? 아니 원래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한테 고백하는 데가 화이트데이거든요. 너 나 좋아하는 거야? 어? 파수나 남자로서 좋아하는 거야?
아, 이런 거 쏘지 마. 안 싸도 돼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저 이런 거 부담스러워서 받기 싫어요.
음.
예? 아이, 고맙다 진짜로. 어, 고마워. 우리 파순이 또 철기중대 여러분들 지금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오늘 파순이는 여러분들 참여를 안 해요.
예, 맞습니다.
왜 안 하나요?
술을 못 드셔가지고 술 못 드시는 분들은 미리 벌써 참가 안 하시는 분들은 세팅을
술을 못 먹어서. 그렇죠.
형아빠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술 못 처먹는데 억지로는 여러분 안 합니다.
삼백십구 개 난 좋아해.
난
난 근데 삼 일 싸게 쏘면서 난 좋아해는 좀.
아니 핫바야.
음. 근데 핫바씨는 미친년인 게 뭐 다 좋아하나요? 또래예요 저거는. 말장난 거 아닙니까 형님 그거는? 어.
아니 여자한테 발정 났다니. 씨발 새끼야, 말 조심히 하세요.
아니 다 아니 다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나 정도면 발정날만 해요.
아, 예, 그건 맞죠.
나 정도 남자면 여자들이 발정날만 합니다. 야 핫바야, 너 진심이니?
아, 그건 맞죠, 예. <laughs> 어, 그, 아, 예, 뭐, 아예, 어, 예, 예, 예.
예? 아 제가 좀 외로워요 요즘에. 왜 그러세요? 아니 아빠야 따로 디톡해. 아 나 진짜 네 마음 알아본다. 진짜 이게 만약에 방송 각이 아니라.
차두리님 오천일 개 너무 감사드려요. 앙기모디
아니 왜 싸?
와,
별풍선 주세요.
아니 씨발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야, 야, 근데 너, 야, 이게 근데 철기중대 이거죠. 이게 위상이죠. 야,
아니 왜 쏘아? 이런 거 하면 나 이제 블랙한다.
어,
아 이제 이런 거 하면 씨발 다 조질 거야. 하지 마.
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마. 이런 거 진짜 받기 싫어요 여러분들. 오천이기 아이 도링이도 고맙고.
아, 두령씨 감사합니다.
어 고맙다. 그런 거 하지 마.
스테이크. 음.
자 일단 오백만 원 오늘 상금 됐고, 그 다음에 술을 못 먹는 사람들은 다 뺐어요.
예, 예, 다 빼놨습니다.
그래도 술을 좀 먹을 줄 아는 사람, 그 사람들은 오늘 참여를 합니다. 정확하게 피셜 지금 단톡에다 때리세요.
예, 예, 예.
이십 분까지 다 모이라고. 늦는 새끼, 오늘 참여하는 새끼 이십 분까지 다 모이라 그래.
오시 이십 분까지. 예, 예, 알겠습니다.
음. 마이크 음질 왜 여러분들 좀 불편하신가요? 제가 교정해 드릴게요. 예. 자, 이십 분에 일단 진행을 하고 오늘 발표할 것도 많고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예? 화면을 좀 누렇다고 해. 상마마 이거 좀 모니터링 좀 해봐.
네.
모니터링 좀 하고 누렇다잖아. 이거 지금 좀 밝게 온화하게 좀 해봐. 어?
네.
개새끼가 씨. 잠시만요 여러분들. 음. 김치 고매 줬어?
네, 저 드렸어요.
고매 형님, 김치 형님 한번 다시 들어와 보시겠어요? 형님? 고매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와 보세요.
다시 한번 들어와 보세요, 형님. 들어왔어? 줘봐. 자, 형님. 고매신가요? 어, 돌아, 형님. 형님 혹시 남, 남자분이세요? 여성분이세요? 남성분입니까? 여자분입니까? 지금, 아니, 사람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아, 남자구나. 아, 남자구나. 아, 형님, 그러면 제가 형님 연락처를 좀 받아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형님이 좀 찰기중대 큰 손이시니까 제가 따로, 예, 아이, 뭐, 그, 돈 빌려달라 이런 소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따로 이제 연락을 하면서, 예? 형님, 여자면 오히려 좋습니다. 혹시 연락처 교환 가능합니까? 예? 연락처 교환 가능한가요? 이런 거 해줘야 돼, 얘들아. 이런 거 해줘야 돼. 왜냐면 또 큰 손이시니까. 나는 여러분들 저한테 별풍 쏴달라 안 할 겁니다. 걱정 마세요. 저 그런 인간 쓰레기 버릇이 아닙니다. 예? 비국자가 왜 들어왔냐?
황아빠님 오천이 개 너무 감사드려요. 남기모.
아니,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 쌍년아! 왜 그래? 아니, 왜 그러는데 대체 나한테? 아니, 이런 걸 하... 하지 마. 아씨. 하지 마, 제발. 왜 안 들어와?
어, 예, 예, 예.
야, 오늘 애들 다 준비돼 있어?
예, 오늘 다 말해놨습니다. 미련, 예.
이십 분까지 술상이랑 뭐 안주 처먹을 거 일단 다 그냥 다 세팅해 놓으라 그래.
예, 예, 예. 예, 지금 보시는 분들 빨리 세팅해 놓으시고, 예, 예.
그리고 술은 따놓지 말라 그래.
아, 예, 그렇죠.
왜냐면 이거 주작하는 년들도 있어. 오늘 별풍선 빨라고 주작하는 년들이 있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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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확실하게 좀 하고 갈게요. 예?
나누면 안 되죠.
어, 따놓으면 안 돼. 소리까지 다 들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혹시 그 김구사 형님, 김구사 형님?
김시영님이십니다.
아, 김씨 형님, 김씨 형님?
예, 예, 예.
오십만 시, 그 씨케이 그거 진짜인가요? 오십만 개 씨케이, 오천만 원 씨케이를 그거 진짜 실화입니까?
어제 이십만 개 빵 했습니다. 계획?
오십만 개 계획 중이라고요?
와우.
형님, 형님, 혹시 그거 진짜로 해주신다 그러면 진짜 개빡센 씨케이로 한번 오늘 저모 때 얘기해가지고 이거는 오프라인으로 가야 돼.
예. 예, 예, 예.
만약에 진짜 오십만 개 열어주신다?
예.
이거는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 다 모여가지고 씨케이를 진행해야 돼.
아, 그리고 바로 벌칙을 할 수 있게.
아니 씨발 오십만 개 씨케이면 여러분들 개인당 못해도 오백씩 벌어가는 건데 이건 대학 대전 느낌이야 얘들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어, 내전으로 해야지 무슨 대학 대전입니까? 예, 대학 대전 남 지면 씨발 다른 그냥 대학교 아래 넣어주는 건데 맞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오십만 개 값어치 하는 그런 씨케이로 열어가지고 하는 게 맞아요.
어. 맞습니다. 예.
예, 그게 맞잖아 얘들아. 맞지? 오케이. 음, 그렇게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분까지 애들 초라 그랬지. 음.
일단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일단 오라고 제가 다 말씀드려놨기 때문에 오늘 하시는 분들 다섯 시 이십 분까지 다 오실 것 같습니다. 예.
자, 일단 십일호는 내가 볼 때는 좀 아니고, 내가 볼 때 김씨 형님한테 이거를 좀 이제 의논을 거쳐가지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냐면 김씨 형님이 오십만 개 스폰해준다는 거니까.
예, 예, 예.
예, 김씨 형님한테 형님 따로 연락처 좀 쪽지로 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형님.
푸발씨 회장분이시니까 푸발씨님한테.
음, 아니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아, 왜냐면 푸발 회장 됐다가 또 내 회장 될 수 있는 거고.
오, 예, 예. 어, 맞습니다. 예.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 예, 예, 예.
매체 왜요? 매체 보라고. 잠시만요. 음. 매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왜요?
오늘 술식회 오백만 원 지원해 준다고요?
이야.
대가리 박, 대가리 박, 대가리 박. 형님, 이 아우 족구 형님께 충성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천만 원.
와.
일단 천만 원 있는 거예요. 천만 원 있는 거예요.
천만 원이면은 이긴 팀은 못해도 백만 원 이상이. 예, 예.
아니죠.
맞는데요?
오늘 참여하는 사람이 일단은 아웃팀. 어, 맞네. 거의 맞네.
예. 예, 맞습니다, 형님.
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김씨형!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오늘 그럼 따로 펀딩을 받을까 말까?
오늘 따로 이거는 저기 뭐냐 상대편 성태 형님이랑 한번 여쭤보시는 게
아, 그래. 이거 읍다읍인가요?
없다, 없다 형님 모셨.
아, 아니, 아닌데?
아,
읍다 형님 아닌데?
읍다 형님 아닌데요? 이거 뭐, 아, 씨발, 존나 헷갈려.
아다업이라고.
이 씨발년들아. 이거 용보석, 아다읍이야, 읍다읍이야. 어, 공방하고 있잖아. 아니네. 아, 아다읍이다. 이거 아다읍이다. 아다읍이다.
예, 예.
반갑다, 똥박이들아.
아, 예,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다. 어, 똥박이들아, 반갑다. 이십 분까지 다 착석하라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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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정확하게. 어. 자, 참여를 하고, 오늘 또 내전 시기이니만큼, 예, 오늘 좀 편안하게 여러분들, 대학대전 아니잖아.
네네네.
예. 야, 상마마, 너도 출장 준비해, 지금 빨리.
어, 출석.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아, 나 오늘 양주로 먹을까?
양주요?
나 같은 경우는 또 씨발 상남자기 때문에 소주 이런, 이런 거는 여러분 물이에요, 물. 야, 상마마!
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 팔십 도짜리 술이 있어, 내가.
아, 예, 그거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팔 도도 있고 뭐 소주도 있고 많으니까.
예, 예, 예.
저도 경기 나갑니다, 여러분들. 저도 경기 나가요. 뭐 가오가 아니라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코 형님이 인정한 사나이, 커맨더 지코, 이 알코올 중독자, 이 개새끼도 저한테 한 수 줬고 들어갑니다. 예. 아, 저는 여러분들 절대 취한, 아니, 이따가 진짜, 아니, 시청자들은 알아. 나는 진짜 마지막으로 취했다고 한 적이 그 최호선이랑 한 시간 만에 일곱 병 간 거. 그때밖에 없어요. 그 사실상 최호선 내가 볼때 물 탔어요. 씨발 새끼. 예? 나는 진짜로 까는 거 해줬잖아, 얘들아. 그리고 오늘 정확하게 좀 들어갑니다. 분명히 이거 약간 영악한 년들, 여우년들. 요즘에 주사바늘로 해가지고 물 타는 거 있거든요. 이거 다 검거 들어갈 거예요. 혹시나 그런 잔대가리 굴리는 년들. 바로, 아니, 이런 식으로 하지 마.
작은 거.
아니, 상관아.
네?
이런 식으로 왜 해? 이거 말고 그냥 짝마한 테이블에 그냥 소주.
아, 요거 갖다 드릴게요. 아, 요걸로 드릴까요?
병신 새끼가 적당해야지. 감이 없네, 씨. 어, 술 처먹어 뒤지라 이거야, 오늘.
아, 예, 저.
자,
예, 예, 예.
옆으로 살짝, 너 주량 얼마야?
저는 뭐 주신 대로 먹습니다.
그냥 나는 여러분들, 나는 좀 달라요, 컨디션이.
뭡니까?
이런 사람도 있어. 나는 술 컨디션이 어떠냐면, 여자가 있으면 많이 먹어. 여자가 없으면 술이 쓰기 때문에 많이 못 먹어.
아니, 그건, 아니, 그건 형님들들 다 똑같으시냐.
어, 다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이건 다, 어, 예.
약간 존나 예쁘고, 예쁘고 약간 그런 옆에 애들 있을 때는, 아, 술이 존나 달콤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약간 족같은 면상이 있다?
예.
아, 그럼 술이 존나 써요. 아, 진짜 거짓말 아니야. 아, 맞잖아. 얘들아.
아, 그거는, 예, 그거는 맞죠.
그런 사람이 있는 거야.
예, 예, 예.
맞지, 알지? 어, 어.
아, 음.
자,
예. 와, 이거 술이 너무 많은데, 형님.
어, 이거 뭐 이에 팔십 조짜리 술. 어, 이건 난 그냥 뭐 분위기 보면서 어 먹도록 할게요.
아, 예. 앱솔루트인가? 예. 오늘 이거 조땡인가 이거 준비하셨네.
예?
예. 좋은 데예요.
일단 잠시만, 야 상마마,
예.
예.
잔이랑 술잔.
예.
그 큰 거 갖다 드릴까요? 글라스?
음. 그 안주는 이게 뭐야?
요, 요거 필요 있어요? 원래 안주 안 드시잖아요.
아, 씨발 새끼야, 누가
예, 예.
아니, 제가 먹을.
감 없냐?
아니, 제가 먹으려고.
이 개새끼야.
아니, 제가 먹으려고.
뭐하냐 임마.
아, 예.
쉬어라.
예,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술 처먹는데 안주 좀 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겠습니까, 형님들? 술 한잔 먹고 안주 열 젓가락 처먹는 년들. 나는 여러분들 그냥 뭐 바로 대가리, 대가리 찍습니다. 소주병으로. 진짜 거짓말 아니라. 예? 아, 이게 안주로 이제 술바를 약간 감추려고 하는 년들 난 진짜 제일 싫어해요. 예? 야, 라면 한 개만 끓여봐라.
어, 예, 라면, 예.
예, 끓이고 있, 끓이고 있습니다.
예. 야, 뭐야.
음, 라면 한 개는 끓여야죠, 여러분들. 인정? 음.
세팅 다 됐습니다, 형님.
그래, 알았다. 아, 야, 누가 제일 술 잘 먹냐?
뭐, 저는 제가 알기로 철기중대 멤버들 중에 뭐, 덕구씨나 읍지씨, 뭐, 성태 형님 잘 드시지 않을까요?
성태 읍지.
예.
어, 성태는 그래도 그나마 잘 먹어.
덕구씨. 예, 예, 예.
거의 세 병 정도는 먹어요, 여러분들.
예.
세 병 정도.
항상 심슨 총장님 만개 너무 감사드려요 앙기모띠.
어, 항상. 오? 학생.
아니, 야, 야, 야. 아, 성태야, 아니.
야.
성태 안주는 껌이란다 시발년아.
야, 학생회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성태는 왜?
아, 뭐, 이거는 뭐,
아니, 이 새끼야, 뭐하냐?
아니, 그래도 또 족, 족장님.
아!
어,
너는 뭐 없냐?
어, 예, 저, 저는 형, 아니, 형님, 저는 페이로 보내놓겠습니다.
아, 근데 이 새끼가 진짜 배은망덕한 스... 그래, 임마.
아, 예, 알겠습니다.
계좌 형 계좌 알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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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이고, 성태야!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성태가 여러분들, 이거는 나한테 너무 고맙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어, 예.
예. 이 와중에 아직까지 현실파를 못하고 별풍 안 쏘는 년들이 있네. <clears throat> 특히 이 족같은 년.
어,
이 년.
어, 아, 아,
응? 쏠까 말까. 아, 쏘면 씨발. 오늘 별풍선 못 받았는데, 아, 쏘기 좀 그런데? 이 년. 아직까지 현실을 파, 아, 아, 왜 그래?
상덕, 아, 오사사님.
아니, 왜 그래요, 다들 오늘. 아, 나 알죠?
예, 맞습니다.
나는 받은 만큼 베풉니다.
아, 지금도 베풀었어요, 이미.
나는 진짜 족같이에요, 여러분들.
예, 종, 총장님 벌써 베푸, 어, 벌써 베푸셨어요.
저는 까치예요. 저는 받은 만큼 베풀어요. 예? 아, 진짜 고맙다. 아, 나 이거, 아, 다 베풉니다.
어, 덕구씨, 감사합니다.
걱정 마세요. 예.
음, 예.
어, 다 베풀어요. 걱정 마세요. 음. 자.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드립니다. 자. 아이고, 아, 왜 그러는데, 대체!
돌핀씨까지 만국의. 야, 족장님 클래스가 역시.
아이, 왜 그래? 아니, 쏘지 말라니까 좀. 아니, 근데 왜, 왜 쏘는 거야? 대체 이해를 못 하겠네.
오늘 화이트데이셔가지고 쏘시는 것 같습니다.
아.
돌핀씨 감사합니다.
아, 고맙다. 야, 돌핀아 고맙다.
네. 만국의
아, 씨발, 진짜.
클래스 있으시네.
아이고. 원래 스승의 은혜 때 이렇게 싸야 되는 거 아닌가?
스, 아, 어찌 보면 스승이시죠?